안녕하세요. 별이 빛나는 밤에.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오늘 한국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생이 오거든요. 저랑 같이 일 년 동안 필리핀에서 살 동생이에요. 절대 부려먹으려고 오는 건 아니고요. 가지고 오는 짐이 많다고 하는데 동생님 모시러 공항에 갑니다. 한 삼십 분쯤 걸리겠네요. 너무 보고 싶어서 두근두근해요. 그럼 모시러 가는 길 보시죠. 근데 이게 자동으로 에코가 들어가나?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? 별게 다 있네? 한 오 초 더 말해야 되거든요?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어. 아이, 바보여, 야, 새끼야.
아, 형, 아.
야, 야, 바보, 너 바보야?
완전 반가워요. 아, 아니, 아니. 일 층에서 너무 헷갈려가지고.
야, 너 바보야?
잘 있었죠, 형?
아이, 너 어디 있었어? 여기 위에 있었지?
아, 여기 위에 있었어요.
왜 장난하나, 이 새끼가 진짜, 이씨.
아니, 그 형이 저기까지 올라와 줄 줄 알았죠. 내가 너무 기대했나?
아이씨, 내가 어떻게 올라가, 어떻게 올라가냐고, 새끼야.
<laughs>
야, 고생했어. 야, 짐을 한 가지 들고 왔네.
별일 없었죠, 형?
아, 별로 없었어. 아우, 진짜 잘생겼다. 사형.
오늘 말라 때 같이 가서 밥 먹자. 한인식당 가자, 한인식당.
아, 그래. 아,
아, 형 얼마나 심심했겠어. 아, 경훈 형 안 봐도 뻔한데. <laughs>
뻔하지? 뻔하지? 박경호 말도 안 해. 막 하루에 말을 한마디 해. 배고파.
아니, 제가 경훈 형이랑 살아봐서 알잖아요.
아, 이제 토할 것 같아.
진짜.
아유, 끌리지도 않는 거를, 끌리지도 않는 거 질질, 질질 끌고 왔구만. 저는 힘이 없어서 못 도와줘요. <laughs>
생각보다 안 더운데요?
어?
안 더운데요?
안 덥다고?
네.
어, 안 더워.
아, 덥다.
지낼만해. 지낼만해.
아,
아니, 필리핀이 지금 장난 뉴스에도 계속 나와.
뭐 때문에요? 아, 폭염 때문에요?
더워가지고 여기 학교 다 멈췄어.
근데 필리핀 사람들은 이게 늘상 있는 일 아니에요?
어. 아니야, 여기 공항도 불났었어.
네.
아니야?
아, 어디요? 일?
터미널 삼 번.
아, 진짜요?
어, 터미널 삼 번 주차장에서 불났어.
헐, 대박. 크게 났어요?
차 여러 대 탔어.
와, 인명피해는요?
햇볕 때문에.
아, 아, 진짜요?
어.
어, 심한 건데, 그러면.
그래, 햇볕 때문에 잡초가 타가지고
아, 그게 가능하구나.
그게 차에 옮겨 붙은 거야.
와,
그래서 여러 대 탔어. 그래서 나도 저기 베란다에다가 라이터 안 놔서 밤에, 낮에.
네, 터, 터질 수도 있잖아요.
어. 안녕.
아이, 귀여워. 아, 이제 짐 정리를 다 했고요. 이제 그 머리, 머리 깎았던데 거기 에스엠몰 가서 점심, 저녁 먹으러, 아, 점, 저녁이래.
네. 네.
밥 먹으러 갑니다. <laughs>
I like Philippines.
필리핀이 왜 좋냐?
네?
필리핀이 왜 좋아?
어, 일단 그 사람들이 좀 정이 많고 그냥, 아, 그래요?
정 없어. <laughs>
<laughs> 아직 아직 필린이라서 잘은 모르지만 그냥 뭔가 약간 겪어보지 못한 그 재밌는 재밌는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그냥 그냥 모르겠어요.
어. 아, 그치.
약간 휴양하는 느낌? 항상.
어, 나도 그래.
어.
뭔가 새로운 문화.
어, 여기는 좀 약간 남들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.
어, 새로운 문화.
한국은 좀 약간 뭘 해도 되게 눈치 봐야 되고 막 그런데 여긴 되게 좀 개방적이고 다 이해해주고.
그렇지.
아, 제가 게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
어, 아, 나 이거 소바 먹고 싶은데 소바가 안 됐어.
네, 없대요?
그때 재료가 안, 어.
물어볼까요? 오늘 되면 여기서 그냥 한번 먹어볼까요?
음.
Try?
어. Only 라멘 and 우동.
소바 오늘도 안 되네.
One 돈카츠.
엠.
오케이. 덴뿌라 우동. 이거 형이 사줄게.
아이, 아이, 형.
아, 형이 사줄게. 야, 부자야.
아이, 아니, 저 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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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,
나 씨, 돈 안 보여? 막 보이잖아. 원래 점심에는 이백 페소 안쪽으로 끊거든.
네. 네.
근데 오늘은 진짜 맛있었어.
아, 플, flex, flex 하셨네요.
우리, 우리 홍민이 왔다 그래가지고, 아, 우리 내, 내 좋아하는 동생 와가지고.
감사합니다, 형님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
진짜 저번에 그 식당에서 물 주는 거 어디 가면 드시지 말라 그랬잖아요. 근데 사실 이 얼음도 마찬가지거든요.
아, 형, 그걸 지금 나 먹고 나서 얘기해주면 어떡해요?
얼음도, 얼음도.
<laughs>
자, 음식이 나왔습니다.
돈가스, 돈가스.
아, 근데 맛있어 보인다.
어, 아니, 형, 이거 먹어봤는데 되게 맛있어요. 괜찮아요, 소스가.
어, 맛있어 보인다. 근데.
형, 진짜 장난 안 치고 이거 먹어봐요.
응? 왜?
형, 와사비 먹고 싶다 했죠?
응.
겨자인데 와사비 맛나요.
맛있네, 잡곡도.
전 간 센 거 좋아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
어우, 씨발.
아, 겁나 뜨거워. 와. 음, 음, 음,
맛있어? 맛있어?
음. 아, 좀 짭짤하긴 한데, 어, 맛있어요. 간장 계란밥 같은 느낌? 어, 여기가 가장 베스트인데요, 저는.
음. 맛있지?
음, 맛있어요.
야, 지금 한 끼에 이만 원 쓴 거야.
<laughs> 거의 일주일치 식비 다 쓴 거네요.
엄청 쓴 거야. 음. 이거 하나 먹어.
와, 이게, 이게 새우가 두 마리나 들어있네?
가위바위보 진 사람 이거 먹게 할래요? 빨리, 아, 빨리 한 조각 주워요, 빨리. 빨리 한 조각 주워요. 아니, 진짜 한 번만, 한 번만.
이걸 내가 왜 해야 되지? 야, 이 여자.
진짜 진 사람 바로 그냥 미련 없이 먹는.
아니, 이거.
아, 형, 그렇게, 아, 형, 형 진짜 줘봐봐요, 이거. 빨리.
아, 이걸 어떻게 먹으라고? 그냥 생으로?
아, 그냥, 그냥. 저도 좀만 덜 게요.
아, 이게 또라이 아니야, 이거? 이걸 왜 가위바위보, 가위가위보? 아, 병신아. <laughs>
식사 맛있게 하십시오. <laughs> 그분이랑은 동갑이었나요, 형이?
누구?
그 헬스장 그분.
아니지.
제드 그, 제드 그 사람은요?
서른둘. 쟤들은 스물여덟.
오, 어, 어리네요? 어, 어, 나, 나 솔직히 형보다 형인 줄 알고. <laughs> 아, 아, 제드 쏘리, 아, sorry I can. 아.
나 쟤들 처음 봤을 때 한 서른, 한 셋, 넷 이렇게 된 줄 알았어. 스물여덟에서 깜짝 놀랐어.
전 형보다 많은 줄 알았어요. 그냥 약간.
걔 탈모, 탈모거든.
아, 그래서 그렇구나.
벌써 오지 왜? 스물여덟인데?
아, 아, <laughs> 형 요즘에 헬스 몇 시간씩 하는데요?
이십 분.
<laughs> 그거 그냥, 그러니까 내, 내려갔다 집에 오는 시간 포함해서 이십 분이요?
<laughs> 왜? 아니 가서 아니지, 따로지 병신아. 준비 운동 오 분 하고 러닝 오 분 하고 그리고 십 분 이거 들었다 놨다 하고 끝이야.
네. 끝이에요? 형, 제가 한국에서 헬스 기구 몇 개 갔다 오니까 저한테 그 돈 내면 안 돼요? <laughs> 저한테 돈을 내요, 차라리.
여기 여기 헬스장은 나, 나, 나 때문에 돈 벌어먹거든.
아, 필리핀 후구가 여기 있었구나. <laughs>
이십 분 하고 막 이러면서 막 어 이러면서 그 헬스장 직원이 처음에 놀랐어. 얘 피니시 이러더라고. Yes, I'm finish. 그랬더니 Why pistol 막 이러는 거야. 코리안 스타일 이러는 거야. 나는, 나, 나는 네가 먹는 것만 봐도 배불러.
몰랐는데. 음, 열려.
어이구, 내 새끼. 아, 밥도, 밥도 잘 먹고 나왔고요.
아, 노아, 노아.
노아? 노아? 이제 노아도 왔으니까 앞으로 <laughs>
노아. 안녕하세요, 노아입니다. 반가워요. <laughs>
앞으로 재밌는 영상 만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